오늘 발표한 여론조사 또 하나가 있습니다. 서울신문과 YTN 대선 여론조사에서요. 드디어 홍준표 후보가 안철수 후보를 추월한 결과가 나왔습니다. 지금까지 공식적으로 추월한 결과는 한 번도 나오지 않았는데 드디어 추월을 했습니다. 서울신문과 YTN이 지난 2일 오전 10시부터 밤 10시까지, <clears throat> 지난 2일 오전 10시부터 밤 10시까지 가장 최근에 이제 동향을, 보통은 뭐 1일부터 2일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조사를 하고 뭐 30일부터 2일까지 이런 식으로 조사했는데 이건 아주 2일 하루 종일 이렇게 조사를 한 거니까 가장 최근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최근 여론조사, 거기 이제 엠브레인에게 의뢰해서 성인 남자 2058명, 사람도 많네요. 2058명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 문재인 40.6%, 홍준표 19.6%, 안철수 17.8%, 2% 정도 안철수를 앞섰습니다. 2% 정도. 안철수와 문재인, 안철수, 홍준표 동률까지 오늘 발표됐는데 드디어 이제 <clears throat> 그것은 이제 1일부터 2일까지 조사한 거고요. 이것은 2일 날 조사한 건데 그 하루 사이에 벌써 이렇게 딱 홍준표 지지율이 올라갔습니다. 지난달 17일 서울신문 조사 때는요, 문재인 37.7%, 홍준표 8.5%, 안철수 34.6%로 조사가 됐습니다. 문재인은 2.9% 정도 조금 올라갔고요. 홍준표는 11.1% 수직 상승을 했습니다. 8.5%에서 11.5%, 8.1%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8.5%에서 19.6%가 올라갔으니까 11% 올라갔어요. 와, 대단하죠? 대단합니다. 지난달 17일, 그러니까 보름 만에 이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안철수는 34.6%였는데 16.8%가 완전히 폭락을 했죠. 완전히 폭락을 했습니다. 안철수는 이제 끝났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대선은 홍준표 후보와 문재인 후보 싸움으로 이제 접어들었습니다. 홍준표 후보는 가파르게 상승하고 문재인 후보는 그냥 정체 상태에 있고 더 이상 문재인 후보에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.
홍준표 후보에게 갈 표만 이제 남아있는 겁니다. 문재인이 여기 안철수에 빠지는 거 거의 다 이제 홍준표 후보에게 올 거고, 또 그동안 안철수 해, 뭐 마라 이러면서 그냥 눈치 보고 있던 사람들이 또 갈 거고, 또 여론조사 뭐 난 다 귀찮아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홍준표에게 갈 거고, 이런 걸 보면 이제 홍준표 후보의 당선이 꿈이 아니겠다, 현실로 나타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. 오늘 부산 뉴스에 신의 한수 보도하는 것을 중계방송하는 거 보니까 뭐 그냥 인산인해를 이루고, 부산이니까 그렇겠지만 부산이라도 예전과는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그런 이제 분위기를 볼 수 있고요. 뭐 완전히 발 디딜 틈이 없다고 생각, 빡빡하게 서가지고 그 끝이 안 보이게 보여서 그렇게 이제 유세를 하는 것을 봤고요. 또 부산 해양특별자치시를 내가 당선되면 부산 해양특별자치시 특별자치시를 만들어서 부산을 이제 발전시키겠다고 공약을 해서 부산 사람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. 앞으로 이제 홍준표 후보의 대선 유세를 지켜보는 것이 큰 흥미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.